안녕하세요. 소크 잉글리쉬의나레 쌤입니다. 오늘 제가 뉴스에 한 문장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이랑 같이 들으면서 네, 어떻게 하면 더잘 들을 수 있는지 연습해 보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자, 그러면 어떤 문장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문장이 좀 기네요. 다시 들려드릴게요. 네, 한 번만 더 들려드릴게요. Look at what's inside this dead bird found in a remote section of Hawaii. 네, 그러면 이제 어떤 내용이었는지 한번 다시 확인해 볼게요. Look at what's inside. Look at what's inside. 그 다음은요. This dead bird. This dead bird였네요. 죽은 새였어요. Dead bird. 그 다음은요. Found in a remote section of. Found in a remote section of Hawaii. Hawaii 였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Look at. 승탑 아시죠? 보세요 이거잖아요. 근데 뭘요? What's inside? 안에 뭐가 들어 있는지요? 근데 뭐야 내요? Inside the dead bird라고 했어요. 죽은 새배 안을 얘기하는 거있죠 죽은 새의 안이라는 거 죽은 새배 안에 뭐가 있? 는지 한번 보시죠. 네, 지금 화면에 보면은 네, 여기는 지금 화면은 안 나오시겠지만 네, 아까 화면에 보시면 네, 사실 예, 죽은 새가 이제 다 썩어가지고 뼈만 남았는데 이 갈비뼈 안으로 막 무슨 그런 쓰레기 같은 거막 무슨 어, 또막 라이터 막 이런 것들이 막 들어 있었어요. 플라스틱 조각도 있었고 네, 그래서 이런 걸 먹고 이제 먹인 줄 알고 물론 먹었겠죠. 그러다가 이제 죽은 그런 환경 오염에 관련된 뉴스였습니다. 그래서 이배 안에 뭐가 있는지 보시죠. 그 다음에 뒤에 나온 말이 뭐였죠 뒤에 나온 말은 found in a remote section of Hawaii였어요. 하와이는 정말 지상 낙원이라고 하는 굉장히 되게 어, 아름다운 곳이죠. 그런데 이런 아름다운 하와이조차도 이렇게 굉장히 많이 쓰레기로 오염이 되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와이에서 좀 떨어진 지역 중심지에서 떨어진 지역이긴 한데 거기에서 발견된 네, 새, 네, 그새 안에 이런 쓰레기가 있는 거 이런 것좀 한번 보시죠. 바로 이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어떻게 하면 더잘 들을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Look, at, 네, look at이 아니죠. look at. get 소리가 확확 확 나야 돼요. 왜냐하면 모음에 앞자음에 소리를 붙여 주거든요. 그래서 at 발음 앞에 look k 발음이 있죠. 붙이면 look at 이렇게 되겠습니다. look at. 이거. look at what's inside this dead bird. 그리고 또 많이 못 알아 들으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죽은 새. dead bird가 아니죠. dead bird. dead bird. 이음절이에요 dead 이음절이 아니라 dead. 네, ㄷ 받침처럼 발음한다고 생각하시면은 조금 더 쉬울 수도 있어요. 네, dead가 아니라 dead. 그 다음에 새 발음도 마찬가지. bird 이음절이 아니라요. bird. 혀도 한번 구부려주시고요. r 발음 있으니까. 그래서 발음 연결하면 dead bird. dead bird. 이렇게 소리가 나야 됩니다. 자, 리듬도 한번 들어볼까요? look at what's inside this dead bird. 세 박자로 한번 들어보세요. Look at, look at what's inside this dead bird. look at what's inside this dead bird. 세 박자 느껴지시죠? look at what's inside this dead bird. 네, 다시 한번 볼게요 look at what's inside this dead bird. inside this 되면 안되요 inside this side 가 아니라 side 이게 끝이에요 네, d 발음 안하는게 아니라 혀만 입천장에 살짝 붙여주시고 네, 소리는 거의 안 들어가는 겁니다 발음이 inside 거기에 this 가 붙으니까 inside this 이렇게 소리가 나죠 inside this dead bird 그러면 여기까지만 한번 볼게요. 이리 o u a t e Hawaii. n d in e t s i n o h i i d e t Hawaii. d in a remote section of Hawaii. o u n d in a remote section of Hawaii. Found in a remote section of Hawaii. Found in a remote section of Hawaii. 네요. Found in a remote section of Hawaii. Found in a remote section of Hawaii. Found in a r e m f o u n d in a remote s e c t i f o u n d in a r 음 m o t e s e c t i f o u n d in a remote s e c t remote section of h remote section of h remote s e c t i d remote section o o a remote 트라고 소리 따로 내지 마시고요. Remote section 오가아니라 up 연결하면 remote section up. 그다음에 h a w 는 한국말 할때 하와이 이렇게 발음하시는 거고 영어에는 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음을 어떻게 하냐면 found 다시 볼게요. Found in a remote section of Hawaii. h a w 어디가 올라가죠? 와가 올라가죠? 그리고 호와이 이 발음이 한번더 있어야 돼요. why가 아니라 why. 네, 여기세 3음절이에요. 그래서 하와이가 돼요. 어디가 올라간다고요? 와 부분이요. 그래서 발음은 why가 되겠습니다. 연결시키면 found in a remote section of Hawaii. 네, 아시겠죠? found in a remote section of Hawaii. 자, 이제 여기도 한번 다시 볼게요. 자, 그러면 우선은 연결해서 한번 쫙 들어볼게요. 리듬 한번 들어보세요. 네, 그러면 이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 리듬 잘 맞춰 가지고 한번 따라해 볼게요. 같이 해 볼까요? 한번더해 볼까요? look at what's inside this dead bird found in a remote section of Hawaii. 네, 그러면 이제 한번 들어볼게요. 얼마나 잘 들리게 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look at what's inside this dead bird found in a remote section of Hawaii. 네, 어떠세요? 아까부터 잘 들리는 거 느껴지시죠? 네, 이렇게 계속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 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나레쌤이었습니다.